빨리 해. 264쪽. 이거 뭐, 아니, 이거 쉬는 시간에 이거 좀 하지. 영어만 하고 말이야. 너무하네.
죄송합니다.
이건 아니다. 아닌 것 같지만.
다 했어요.
응? 벌써 다 했어?
네.
이거 다 했어?
네.
자, 이제 답 맞춰보자. 자, 1번에 1번은 답이 얼마야?
1번에 1번이요. 36.
36.
2번은?
54요.
54.
그럼 x와 y 사이의 관계식은
18x.
18X.
18x, y는 18x.
Y는 18, 3600,
200개 타일을 이어 붙였을 때 전체의 넓이는
3600 제곱센티미터.
300, 3600 센티미터.
제곱센티미터.
제곱센티미터요.
자, 2번에 1번은?
24.
2번에 1번에 14, 21, 7x요.
14.
2번에 1번이라 했는데 뭐 이렇게 많어?
24.
아, 2번이요. 죄송해요. 나 왜 3번을 봤지?
24.
아, 왜 이럴까?
2번에 1번은 얼마예요?
2번에 1번 24요.
24.
24. 3번은 16이요.
16.
3번이라네. 2번은 16이요. 3번은 x분의 48.
X분의
그러면 4번은 6.
6이요.
자, 3번에 1번 채워 넣어보세요.
14, 21, 7x.
14, 21, 7x.
아, 그럼 정비례야 이거? 그럼 x와 y 사이의 관계식은
네. 7x요.
Y는 7.
7x.
네.
15분 동안 나온 물의 양
105리터.
105리터.
105리터. 자, 4번에 x와 1번부터 채워 넣어보자.
12, 6, 4, 240.
12,
아니요? 6, 4, 240 아닌가요?
6, 4,
240.
245야.
아니에요?
X, Y.
어? 야, 이거 네모칸이
뭐라 해야지?
240이 아닐까요?
이거 못 썼어요.
x분의
아, x분의 240이었어요?
240이지.
근데 왜 이렇게 됐을까?
그래서 2번의 답이 y는 x분의 240이야.
그쵸.
그래서 3번은 80km?
80km.
80km.
오케이, 좋았어. 자, 이거 쉽지? 자, 이 쉬운 걸 그대로 이용을 해서 266쪽에 이거를 니네들이 다음에 풀어와야 돼.
숙제? 숙제요?
풀었어요.
이것도 풀었어?
아니, 여긴 숙제 아니었어요.
이거는 여기 안 했는데 왜 이걸 풀어?
이거 풀었는데요?
이게 아니라 그 앞에 걸 풀으라고 한 거야. 그 다음에
1, 2, 3, 5번 풀었는데 4, 5, 4, 6번은 모르겠어.
당연히 오늘 배웠으니까 이제 풀 수 있어. 자, 스텝 1에서 질문.
아, 저 17번이요.
넌 17번.
저는 12번이랑 18번.
12번, 18번. 12번, 17번, 18번. 이렇게 세 개 하면 돼요.
네.
12번, 17번, 18번. 이렇게 세 개 합니다.
네.
자, 먼저 12번. 꼭 나와. 꼭 나와. 뭐가 나와 도대체? 시험도 안 보는 애들이야. 그지?
예.
얘 시험도 안 보잖아.
네.
어? 요번에 시험 잘 봤니?
아니요.
아, 이때는 안 봤나? 자, 이렇게 생겼어. 이거 딱 보자마자 우리 y는 뭐라고 쓸 수 있어?
Y는 2,5. 아, 마이너스 10.
이렇게 쓸 수 있어야 돼.
죄송합니다.
특히 a가 마이너스니까 2사분면 4사분면에 존재하지. 여기까지 알죠?
네.
자, 그런데 다음 설명 중 옳은 것은, 자, y가 x의 정비례. 정비례 그래프야?
이게? 아, 네.
이게 정비례 그래프냐고.
아니요.
아니요.
반비례잖아. 틀렸잖아.
반비례.
너 틀렸다고 말을 못해.
틀렸어.
x값의 범위는 수 전체의 집합이야?
아니요.
아니요.
왜?
이거요?
X는 모든 값에 다 존재하잖아. X값일 때 Y값, X값 있을 때 Y값, X값 있을 때 Y값, X값 있을 때 Y값 다 존재하잖아.
아, 예. 예.
네.
아니야.
에?
응?
아니라고.
역시 아닌 것 같았어요.
뭐야?
왜?
뭔가 아닌 것 같아요.
왜?
뭔가 느낌이 이상해요.
수 전체는 y까지 포함 아닌가?
Y값 포함이라는 소리가 뭐야? X값의 모든 값이 다 들어가도 되냐는 얘기야.
아니요.
X값에 어떤 값을 집어넣어도 항상 값은 존재하느냐 이거야.
아니요.
어?
아니죠.
아니요.
아니죠.
왜 아니냐고. 그러니까 아니, 이유를 대보라고. 이유 대라고 얘기하는데 왜 자꾸 그런 얘기를 못해?
이유가 이유가 없어요.
이유는 없이 안 된다?
네.
아, 그럴 리는 없잖아. 수학에서 이유 없이 안 되는 건 없어.
선생님이 안 된다고 하셔서.
모르겠어요. 이유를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유를 모른다고 얘기하지. 없다고 하면 안 되지. 뭐라고?
아니에요.
너 뭐라고, 쟤는 또 뭐라고 하긴 하는데.
아니에요. <laughs>
자, 왜 안 되느냐? X에다 0일 때는 값이 존재하지 않아요.
아,
X가 0일 때는 이쪽으로 가는 값이야? 이쪽으로 가는 값이야?
아, 맞네요.
그러네.
그리고 분모에 0인 거는 우리가 분모가 0인 숫자는 수학에서 아예 금지시키잖아.
역시.
그런 숫자 존재하지 않는다.
무한정수.
이건 무한대야, 무한대. 무한대 숫자가 아니거든. 그래서 x가 0인 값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수 전체의 값에서 x값의 범위가 수 전체의 집합이냐라고 하면 틀렸어.
아,
0을 제외한 모든 실수냐라고 얘기했으면 맞아. 근데 0을 제외한다는 말이 없으니까 틀린 거야.
아,
자, x가 0보다 클 때는 어느 쪽을 말하는 거랬어? X가 0보다 크다라는 말.
x가 0보다
얘들아, 날 봐. 좀 이따 풀고. 자, 내가 무슨 게 중요하잖아.
저기, 저기,
X가 0보다 크다가 뭐야?
x 샵 0.
아이씨, 누가 그걸 읽으래?
Y는 마이너스, 아니, Y가, 아닌데.
Y는 0.
비슷하게 달라 보였어, 지금.
Y는 up. Y는 1.
다른 얘기하지 말고요. X가 0보다 크다라고 하는 거는 어떤 범위를 얘기해요. 그 범위가 어디일까요?
Y는 0?
라는 거나 대답해.
아, 이거.
Y는 플러스.
Y는 플러스가 뭐야?
저번에 쌤이 얘기해 주셨잖아요.
미친.
이거. 여기랑 여기.
그래.
아닌가?
내가 저번에 얘기했어.
아, 그 기억이 안 난다.
그러니까
1사분면이랑 4사분면.
맞아요. 이쪽. 이쪽. 이쪽이 x는 0보다 크다예요. 이쪽은 x가 0보다 작대요. 그럼 가운데는?
없다.
X는 0.
x는 0이라고 그랬잖아. 이 y축을 그래서 x는 0이라고 두는다고 했잖아.
X는 없다.
네.
예.
이쪽을 x는 0보다 크다라고 두는다 했고 이쪽을 x는 0보다 작다라고 두는다고 했었지?
네.
넵.
기억해야죠. 자, 그래서 여기 이쪽 부분을 우리는 x는 0보다 크다인데 그 x가 0보다 큰 범위에서 뭐라고 그랬어? X값이 증가하면 y값은 감소해? X값이 증가한다는 얘기는 점점 점점 오른쪽으로 갈 때라는 얘기야. 오른쪽으로 갈 때, 이 그래프가 점점점 오른쪽으로 갈 때 어떻게 되고 있어?
올라가고 있잖아. 올라가고 있잖아.
Y
올라가니까 X값이 증가할 때 Y값은 증가한다고 해야지.
증가요.
감소한다 했으면 틀렸어.
그치.
그 다음 반비례 그래프고 이런 관계예요? 라고 물어봤어. 틀렸지. 마이너스 안 붙었잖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없잖아.
예.
틀렸지.
계속 답은 없.
마이너스 2분의 1하고 20을 지나?
네.
그냥 그거 되는지 안 되는지를 곱하려면 이거 두 개 곱해서 마이너스 10 되는지만 하면 되잖아.
네.
되지. 되는 거야.
네. 5번이라고 체크해놨습니다, 저는.
그래? 이제 17번.
네.
자, 17번에 톱니의 수가 각각 20개, 60개인 두 톱니가 있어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림을 좀 그리면
톱니바퀴가
이게 A고 이게 B래요. 얘는 톱니가 20개짜리래요. 얘는 톱니가 60개짜리예요. 자, 이런 두 개의 톱니 A, B가 서로 맞물려서 돌고 있는데 A가 X번 회전하는 동안 이 B는 Y번 회전을 합니다. B가 16개 회전하는 동안 A는 몇 회 회전할까요? 라고 물어본 거야, 얘들아. 자, 그럼 보세요.
반비례?
봐봐. 지금 얘하고 얘하고는 톱니의 이 수가 똑같기 때문에, 아니, 톱니의 요 사이즈가 똑같기 때문에 한 칸씩 돌아간단 말이야, 한 칸씩. 그럼 봐. 얘는 톱니가 20개밖에 없고 얘는 한 바퀴 돌 때 60개나 돌아갈 수가 있어. 그럼 얘 한 바퀴 돌 때 얘는 몇 바퀴 돌아야 돼?
한 세 바퀴?
세 바퀴 돌아야지.
아,
네.
얘는 한 바퀴 돌 때 얘는 세 바퀴 돌아야 된단 말이야. 얘가 회전수가 더 얘보다 세 배나 많아야 돼. 이해되지?
네.
그래야 같은 거리만큼 갈 거 아니야.
네.
그러면 이걸 X만큼 회전한다고 하고 이걸 Y번 회전한다고 하면 얘하고 얘하고의 차이는 몇 배라고? 얘가 3배 더 많이 돌아야 된다고.
네.
그러니까 Y는 3X 이렇게 써야 돼. Y는 3X.
Y는 3X.
이해되지?
근데 26?
여기 한 바퀴 돌 때 여기 세 바퀴 돌아야 돼. 아, 야, 야, 거꾸로지, 거꾸로지.
전 반비례
거꾸로지, 거꾸로지, 얘들아. 거꾸로지. 봐봐, 봐봐, 봐봐.
반비례 3X.
지금 봐봐. 이렇다면 X가 한 바퀴 돌 때 Y는 세 바퀴 도는 것처럼 얘기가 되는 거잖아. 거꾸로 해야지.
A가
회전수는 이렇게 돼야지. 이렇게, 이렇게.
맞죠.
아니야, 아니야. 여기가 3이지, 여기가. 왜 자꾸 헷갈려?
뭐야?
그렇지.
네.
봐봐. Y가 한 바퀴 돌 때 X는 몇 바퀴 돌아?
세 바퀴요.
세 바퀴 돌아야 되잖아.
아, 같게 하려면 그쵸?
그렇지. 그럼 이 3분의 1이 절로, 아니 3이 절로 넘어가면 어떻게 되는 거야?
네.
우린 보통 y는이라고 해야지 3y는 x 이렇게 안 쓰잖아.
네.
그러니까 y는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Y는
y는 3분의 1 x 이렇게 도는 거지.
X. 네.
지금 회전수는 1이에요. 1대 3으로 도니까. 그지?
네.
그런데 결론적으로 이 회전수는 1인데 자, 문제에서 뭐라 했냐면 그럼 B가 16번 회전하는 동안 A는 몇 번 회전해요? 라고 물어봤잖아. 몇 번 회전해?
몇 번일까요?
얘가 16번 돌면 얘는 몇 번 회전해야 돼? 여기다 3 곱하면 되는 거잖아.
40번?
48번.
아, 48번.
아, 40번이라고 보는데 틀렸네.
아, 40번.
아니, 얘가 3배 더 돌잖아. 아, 이거 너무 어려워. 이렇게 하지 마. 그러면 1대 3이라고 하자. 1대 3.
비례.
여기 도는 회전수는 1대 3만큼 돌아야 돼. 그지?
네.
얘가 더 많이 돌아야 되잖아. 당연히. 조그만 바퀴니까.
네.
그럼 3대 1로 돌아야 돼. 3대 1로. 3대 1로 돌아야 되면 얘가 16바퀴 돌면 얘는 몇 바퀴 돌아야 돼요?
아, B가 16번이구나.
물어보면 48바퀴요. 이렇게 되는 거지.
아, 저 A가 16바퀴 돈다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3대 3. B가 16바퀴 돌 때 A는 몇 바퀴 돌아야 되냐 이렇게 물어봤잖아 지금.
아, 저 A가 16번 돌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이거 이해돼요?
네.
사실 어떻게 보면 이건 반비례 관계야. 이거 정비례 관계가 아니라. 왜냐면 얘하고 얘하고 곱한 거하고 얘하고 얘하고 곱한 거하고 같아야 되니까.
정비례. 그쵸. 오!
그 다음 18번. 3명이 하면 40분이면 끝낼 일을, 끝낼 수 있는 일이 있다고 한다. 이 일을 10분 동안 마치려면 필요한 사람이 몇 명이냐라고 물어봤잖아.
그 저번에 선생님 알려주신.
아까 이거 겁나 쉬운 거였는데 이거 왜
아까 알려준 거지, 아까. 그럼 야, 3명이 하면 40분 걸리는 일이래. 그럼 이 일 자체가 3명, 여기는 명수고 여기는 분이야, 분. 3명이 40분 걸리는 일이야. 그러면 이 일의 양을 120이라는 어떤 단위를 쓸 수 없어. 그냥 120이라는 어떤 일이 있다고 해봐. 예를 들어서 한 명이 1분에 하나씩 옮기는 일이 있어. 하나씩 옮기는 일. 그런 일이 있다고 해봐. 한 사람이 1분 되면 요거를 저기까지 옮기는 일을 할 거야. 하나 옮길 수 있어, 1분에. 그러면 3명이 1분이면 몇 개를 올릴 수 있어?
세 개.
3개를 옮길 수 있지. 그러면 40분 동안에 몇 개를 옮길 수 있어? 120개를 옮길 수 있지.
아, 네.
120개를 옮길 수 있어. 그런 일이라는 얘기야. 여기에 120개의 나무 토막이 있어. 이거는 한 사람이 1분에 하나씩밖에 못 올려, 못 옮겨. 그런 얘기라고 생각을 해보자고. 그렇다면 이 일을 하는데 10분 만에 다 끝내고 싶어. 10분 만에 다 끝내고 싶어. 그럼 몇 사람이 필요해요? 라고 하면 12사람이 필요하지.
네.
네.
그래야 120이 되니까. 그럼 12사람 이렇게.
이거 외워도
간단한 얘기지. 그지?
오케이. 1스텝 끝. 2스텝? 2스텝을 숙제로 하고 3스텝을 풀어보면 어떨까요?
그럴까? 이게 마지막이지, 그지?
네.
자, 그 다음에 니네들 그러면 수요일 날은 1-2로 사갖고 와야 되는 거 알죠?
이거요?
개념 원리로.
개념을
그럼 이건 그럼 중학교 1학년 2학기 거예요.
그렇지.
1학년 2학기.
1학년 1학기, 우리가 사야 될 건 1학년 2학기 거.
아,
됐죠?
네.
다른 책보다도 여기 있는 문제를 먼저 풀면서 빨리 가자.
네.
우리가 빨리 떼는 게 좋을 것 같아. 계속 지체되는 것 같아.
1학년 2학기에서
우리 전에 수업을 할 때 보니까 너무 지체되더라고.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일단 빨리 한 바퀴 돌고 다음에 다른 책으로 한 바퀴 또 돌고 이렇게 해보자.
네.
1학년 2학기에서 뭐 나와요?
그때는 도형 위주야. 도형 위주.
도형 그 넓이, 원뿔 넓이 같은 거 나오지 않아요?
도형 겁나 싫어하는데.
그런 거. 그것도 이제 입체 도형 뭐 이런 것까지도 다 해요.
어?
솔직히 말할게.
원
1학년 2학기 건 잘 몰라 너는.
그러면 2학년 1학기 거예요.
뭐?
1학년 2학기 거 알아도 2학년 거 가면 좀 힘들지 않나?
2학년. 아니, 연결되지는 않아서 상관은 없는데 그래도 뭔가 떼놓지 않, 야, 내가 설마 모른다고 해서 그걸 모른다는 얘기가 아니라 뭐가 나오는지 모른다고. 안 해봐서.
아, <laughs>
재미없을 것 같은데.
왜? 도형?
도형은 좀
전 도형을 좋아하는데.
넌 도형 좋아해?
I love 도형.
그래?
네.
도형이 어려워요.
넌 도령?
아니, 도형 어려워요.
도령 안 어려워, 얘야. 어떻게 시작을 안 해? 네가 제대로 시작을 안 해서 그렇지 되게 재밌고 쉬워.
그런가?
그 전학원에서 도형에 관련된 문제를 많이 풀어보니까 이게 도형이 좋아지더라고요.
그럼요. 아, 그랬어? 오케이. 자, 이제 3스텝 지금부터 해보자. 도대체 이 3스텝에는 니네들을 얼마나 곤란하게 하는지. 한 2, 3분 남았는데 나 혼자 풀면 이거 6문제 다 풀 수 있는데 그러면 의미가 별로 없지 않을까?
그 저희가 풀어볼 수 있는 데까지 풀어보고 선생님이 좀 알려주는 그런.
그럼 일단 1번부터 하나 해보세요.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지만. 자, 1번 먼저 해보세요.
다 했어?
예.
뭘까요?
풀긴 했는데 다 무슨 맞나 모르겠어요.
정확한 게 모르겠어요?
네.
네.
저는 1, 3번 나왔는데.
1, 3번 나와요?
네.
자, 먼저 한번 볼게요. 여기 봐. 얘하고 얘하고 얘하고는 정비례. 얘하고 얘하고는 반비례. 그치? 그런데 여기 앞에 써여 있는 숫자가 양수면 1, 4분면에서 3, 4분면을 가는 거.
어,
그치?
음수면.
그러면 결론은 1, 4분면하고 3, 4분면을 가기를 원하는 거를 찾는 거라는 건 이게 양수인 거가 어떤 거냐라고 물어보는 거지 지금.
네.
그럼 요거나 요거 둘 중에 하나는 이게 반대니까 무조건 둘 중에 하나는 답이겠지?
저거 아래 거.
일단 둘 중에 하나는 답이에요. 오케이? 그 다음 반비례도 마찬가지예요.
네. 아, 반비례.
반비례도 A 값이 여기 위에 써있는 요 값이 양수면 1, 4분면 3, 4분면, 그 다음 음수면 2, 4분면 4, 4분면이에요.
어,
그러면 이게 답이 두 개라는 거 보니까 왠지 눈치껏 정비례에서 하나 반비례에서 하나가 나올 것 같아. 자, 그럼 봐봐라. AB가 4, 4분면이 된다? 자, 4, 4분면은 오른쪽 아래이기 때문에 여기는 뿔 마예요.
설마.
얘가 플러스고 얘가 마이너스라는 얘기예요.
네.
맞아요?
네.
그러면 일단 내가 여기서는 양수인 거가 돼야 된다 해서 얘가 답. 이거 안 되고요.
아.
어,
맞아요?
왜?
자, 이거 음수니까 얘 안 되고요.
아, 맞네. 풀이니까.
맞아요? 그 다음 이 두 개의 부호가 다르기 때문에 얘는 음수예요.
예.
이렇게 표시되는 거는 음수를 표현이야.
맞습니다.
그럼 여기가 음수인데 앞에 음수가 또 있으니까 음수 음수에서 양수가 되죠.
네.
얘하고 얘하고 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아, 하나 틀렸다.
이해됩니까?
네.
맞고 틀리고가 중요한 게 아니야? 니들이 지금 확실하게 알면 중요해.
네.
알고 있어?
네.
오케이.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2번 한번 풀어봅시다. 2번은 그냥 답 낼 수 있겠는데, 이거? 답 얼마?
60.
땡이야.
아쉽네요. 마이너스 60?
정답.
뭐 차이?
마이너스 20. 아, 이렇게 2번 빨리 넘어가니까 너무.
이거는 살짝 쉽네요.
잠깐만. ODQC. 아, A값 구하는 게 아니었네. 그냥 ODQC의 넓이 구하는 거였네.
그러니까 60 아니에요?
그치? 그냥 넓이는 60. 나는 A값 구하는 줄 알았어요.
이런
이거 이해는 되죠? 내가 얘기 안 해도?
네,
네.
무슨 소린지 알죠?
이해돼요.
오케이.
이거는 조금 머리에 제가 다 기억을 해놔서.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자, 그럼 3번 해봅시다.
3번도
이건 내가 그림 그리는 동안 한번 생각해 보세요.
O, P, Q, R의 넓이를 계산해요. 여기가 P, 여기가 Q, 여기가 R이야. 이거의 넓이를 계산한다. 오케이. 했어요?
네.
했다고?
네.
오케이. 너 얼마 나왔어?
12요.
12?
네?
12? 한 명은 12 나왔대.
그래요?
뭘로 주나요?
근데 아닌 것 같아요.
저 18 나왔는데.
너는 18. 야, 두 사람이 나왔는데 만약에 한 16 이런 게 답이면 재밌겠다. 다 틀려서. 자, 해볼게.
<laughs>
자, 니들은 끝났으니까 날 이제 봐.
어? 아닌가? 어.
니들은 끝났으니까 날 봐야 돼요?
잠시만요.
아이씨, 날 보라고. 별게 없어, 날 봐.
네.
이제 나 좀 보라고. 자, 일단 요거 모양 뭐?
16 맞는 것 같은데요.
사다리꼴이요.
이거 뭐, 모양이 뭐?
사다리꼴이요.
사다리꼴. 자, 윗변. 얼마인지 모르지?
모르. 네.
A, 뭐라고 그래, 이거?
X.
기역.
기역.
요거 길이 얼마?
3이요.
3. 높이 얼마?
6이요.
6.
어? 아니.
그러면 기역 더하기 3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이렇게 하면 되지.
네.
이제 기역값만 알면 답이 되는 거야.
아, 15네. 네.
최소한 16은 아니겠네. 3의 배수니까 답이 15일 수도 있어.
15요.
자, 일단 볼게.
저 15인데.
자, 기역만 알면 모든 게 끝, 이제. 오케이?
네.
자, 이 넓이를 S라고 해놓고 할게. 그러면 이 점의 좌표를 먼저 계산할 거야. 이 점의 좌표는 x가 3이야.
네.
X에다 3 집어넣어. 왜냐면 요 직선 위에 이 점이 있기 때문에 요 점은 얘를 만족해야 돼. X에다 3을 집어넣으면 y는 4야. 여기는 3,4라고.
3,4.
그러면 A는 12라는 걸 알았어.
그래서 A는 12. 그래서
아, A를 구하는
그러면
기역은 2가
게 아니라 저
이
나와요.
넓이를 구하는.
점의 좌표는 여기 위에 있다 보니까 y가 6이니까 x는 2가 돼야겠지.
2요.
그래서 여기는
15.
아, 15예요.
2,6이 되는 거야. 2,6.
아니,
그러면 기역은 2가 된다는 얘기는 여기가 2예요.
아니.
그래서 15입니다.
아니, 나 6, 저 쌤, 저 6, 3, 18하고 2 더해서 그렇게 해서.
쌤. 아, 저 A 구하는 줄 알았는데,
잘 봐야죠, 여러분. 잘 봐야죠.
아니, 제가 사다리꼴 구하는 걸
됐어요. 알겠어요. 4번 빨리 푸세요.
진짜 다 풀어놓고 그랬어요.
그래, 4번 빨리 풀어.
선생님이랑 똑같이 저렇게 풀었어요.
시간 없어요. 4번.
네. 저거 이거 설명해 주셨던 문제인가?
푼 사람?
저는 못 풀었습니다.
네.
어떤 느낌으로 풀어야 되는 건 풀어야 되는지 알겠는데 풀리지가 않습니다.
그래? 선생님이 써놓은 요거만 봐도 감은 잡을걸?
아, 조금씩 오는 것 같은데 다 반비례 아니에요?
아니, 그렇게까지 계산 안 해도 돼요.
아, 그래요?
그럼요. 자, 내가 풀게요. 시간이 없으니까.
아, 모르겠다.
무서운데.
자, 나머지 5번, 6번은 요거까지 숙제입니다.
네.
이 스텝, 그러면 이 스텝하고 그 앞에 있던 이런 문제 시험에 나온다 하나.
서술.
266쪽. 자, 숙제를 체크하면, 숙제는요. 숙제는 페이지 266쪽과 그 다음에 2스텝, 2스텝, 그리고 3스텝의 나머지 문제. 오케이?
네.
여기에 3번, 4번이든가?
솔직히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아니, 4번, 5번이든가?
5번 6번.
5번, 6번이든가? 이게 뭐가 많아?
좀 많은데.
이렇게 되지도 않는구만. 너무 쬐끔이에요.
11번 열하나 12, 23문제인데.
자, 이 문제 빨리 끝낼게요. 자, 여기 그래프를 보니까 윤모의 속력을 계산할 수 있겠어요? 윤모의 속력은 2분 동안 400m를 가는 사람이에요.
아, 200
1분에 몇 미터를 갑니까, 얘는? 그러니까 얘는 1분에 200m per minute, 아니지, 분이야, 분.
아워. 아, 분.
minute 가라.
네.
근데 현우는 3분 동안 300m 갔어요. 그럼 얘는 1분 동안 몇 미터 가는 거야?
100.
100m 가는 거죠? 맞아요?
네.
100m 가는 거야. 그러면 윤모는 이 6000m, 6km를 했으니까 6000m잖아?
네.
6000m를 몇 분 걸릴까요?
30분이요.
30분 걸려요, 얘는.
아.
근데 얘는 60분 걸리잖아. 그 한 바퀴 돌아서 얘는 30분 동안 또 기다려야 됩니다.
아,
그 얘기지. 이해돼요?
아, 네.
30분 걸립니다. 이해되죠?
네.
이렇게 하나하나 풀면 어렵지 않아요. 숙제 반드시 해옵니다.
근데 저희 카톡 단체톡은 안 만드나요?
우리 전에 만든 거 없어?
없을걸요?
있어요. <laughs>
그럼 우리 꼭 그거 하나 만들자. 다음 시간에는 오자마자. 우리 서연이가 좀 와야 모든 게 정상적이 될 텐데.
네.
아, 제가 왜.